엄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이 일월 일일이에요. 저희 해돋이 브이로그 찍으러 가거든요. 오늘 출연은 여기 아기새.
어.
네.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커플 같기도 하다. 까만색, 흰색, 그지?
어.
음. 사람이 오늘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야?
엄청 많단다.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이, 여섯 시 이십 분. 오늘 해는 부산이 일곱 시 삼십 분쯤에 아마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아직 어두워요. 볼래요? 이렇게.
걸어간다고 진짜?
어, 바로 앞이잖아.
어디길래?
얘 명당이야, 명당. 깜짝 놀라지는 마라. 해마다 글로 이제 가게 될걸?
어,
아, 춥다. 이렇게 나온다. 아, 다 왔습니다. 부산의 해돋이 명소예요. 잠시 후 저기서 해가 뜰 예정입니다. 저 해가 올라오기 시작했나 보다. 저 빨갛네 여기는.
어, 어.
그제? 여기 명소예요. 알, 아는 사람만 알아 여기는. 네, 지금 이제 해가 거의 뜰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다시 집에 가서 완전 무장하고 왔어요. 이렇게 완전 무장한다고 좀 늦어갖고요. 원래 저 밑에서 보려고 그랬는데 여기 아기새 친구가 좋은 건물에 살아갖고 여기서 우리 단독으로 보는 거지. 몰라, 보자.
음.
아, 너무 떨린다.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저기가 명당이었다.
어.
완전 명당이었다.
우와.
훨씬 좋지, 저기보다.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야, 이거. 와. 야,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아.
우와.
와. 보이죠, 여러분? 아직 해가 안 떴어요. 저기 등대 보이죠? 저기 등대. 등대에 사람이에요, 다. 저거 다 사람들이에요. 쭉 전부 다 사람. 와. 어, 뜨기 뜨나 보다.
저기서 뜨나 보다.
저기서 뜨나 보다.
어디?
저 가운데 좀 빨갛게 됐는데. 지금 시간이 삼십 분이에요. 해 떠야 되는데 왜 안 떠?
저기 올라온다.
어디?
저기 올라온다.
어디 어디? 어, 떴다 뜬다 뜬다. 어, 뜬다 뜬다.
맞지?
우와.
너무 정면인데.
와, 완전 정면이다. 잘 찾았다. 우와.
음.
우와.
해는 앞으로 남동쪽에서 뜨는 걸로. 동쪽이 아니고.
어. 와.
보여줘, 한번 보여줘야겠다.
아, 잠깐.
해는 남동쪽에서 뜨는 걸로.
어, 뜬다 뜬다 뜬다. 오, 뜬다 뜬다. 좀 비켜봐. 해, 해를, 해를 찍어야 되는데 네가 왜 나와? 일단 기도해야 돼.
어.
오.
와, 둥그네. 완전 둥그네네. 완전 둥그네, 여러분. 완전 둥그네고요. 와, 너무 멋있다. 멋있죠? 와, 완전히 그림 같아.
근데 이 자리 너무 직방인데.
어, 완전 그림 같아. 이거 봐요.
너무 정면인데.
완전 그림 같아요. 이거 봐. 완전 그림 같아요. 그죠? 해가 이제 중천에 떴어요. 해가 중천에 떴고. 아, 아, 해돋이, 아, 해돋이, 아, 너무 좋았다. 그지? 아, 음, 맛있어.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희 해돋이 영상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여러분 다들 복 받으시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나쁜 일랑은 다 잊어버리시고 과거 영매이지 마시고 이천이십 년도에 하시는 일 다 잘 될 거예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화이팅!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자, 인사. 하나, 둘, 셋.
아.
안녕히 계세요.